우리 어르신 너무 잘하셨어.
아이고 뭐
아이고, 좋은데요? 다 그리신 거예요?
나는 이렇게 따라
잠깐만, 잠깐만요.
오, 잘 그리셔.
자, 연필로 하시고 네임펜이나 이런 걸로 한 번 더 하셔도 돼요. 볼게요.
잘 그리셔, 잘 그리셔.
이렇게 머리 나오죠, 그죠?
타고나셨다니까요. 화가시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주름도 있고 옷도 옷도 그려주세요.
다 잘 그리시지 뭐.
옷 그려주세요. 네, 네 옷도 그리세요.
어머니 사진 잘 나왔지? 활짝 내가 웃으라겠잖아 그때.
나 모자 너무 멋있어가지고
참, 왜 눈 하나 작은데.
염소 그리는 게 쉬워? 어머니 얼굴 그리는 게 쉬워?
아이, 몰라.
몰라? 내가 웃으라고 했더니 왜 안 웃었어 그날. 활짝 웃어야 된다고.
요런 요런 부분들 포인트 주세요.
이거는 연필이야 이게?
이렇게 눈이 너무
작가님 습자지요.
여기 여기 있네.
네. 살짝.
여기 눈도 이렇게 해서 눈썹도 예쁘시네.
어, 그거 가져 쓰시.
이렇게 머리는 이따가 이렇게 결 따라서 해주시고 모자 둥근 거 이렇게 잡아서 해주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살짝 들어서 볼게요. 어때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눈 조금 나아지겠죠? 입도 이렇게 하셔가지고 치아는 안 그리셔도 돼요.
죄송해요 목사님 하셔가지고 어?
치아는 힘- 그리 잘못 그리면 힘들어지거든요.
제가 경황이 없어서 거기까지.
난 그런 거 괜찮잖아요.
네. 이번에 손자들이 오면 우리 할아버지 화가라고 자랑하겠다 이제 그지?
그러, 그러니까 완전히.
보세요. 아까보다는 훨씬 그죠? 얼굴 똑같이 표정이 나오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건 안
은폐는 이놈이래.
마음을 갖고 왔는데 네,
밤 새가면서 고생하셨겠네. 예?
할만해요.
어 대단하셔.
너무 개구장이 같아. 그래가지고 젊으셨을 때 엄청 유머러스 했겠다 싶은데 오늘 안 나오셨어요? 음, 젊어서 어르신.
그 염소 염소 앞다리 하나 다 줘야 돼 내 중에.
캐릭터 확 잡혔어.
그래요.
예?
그럼.
염소 앞다리 하나 내 거요. 내,
염수뿔은 뭐 하는 데 써요? 저 염수뿔 궁금하던데?
버려요 그냥.
저는 물소뿔 같은 거로 뭐 숟가락 만들고 뭐 이런 거 하니까 염수뿔도 뭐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런 거 하는데.
근데 그거는 까매가지고 까마니까 특징적이잖아요 오히려. 한번 선생님 아 그런 거 그게 단단 그럴 수도 있겠는데 어르신 잘하고 계시네요.
큰가? 소금값이랑 안 갖고 왔지? 소금값이랑 안 갖고 왔지?
아유 이렇게 해야 돼요.
응. 통장에서?
조금만 깎아주시면 될 텐데.
소금을 갖다 주려면 우리 신랑 보고 빼오라 그래.
너무 힘들어요. 연필 깎기 어디 갔지?
빼서 걷어.
어머니 닮았어요.
오늘 회의하러 갔으니까 통장을 안 가져가.
오, 잘 쓰셨는데?
해서 빼다 줄게.
시간증 있으시면 더 멋있어요. 예, 오히려.
더 멋있어.
있어서 글씨를 쓸 수가 없어.
연필이 안 뾰족하신
막걸리를 한 잔 드릴까요, 그러면? <laughs> 그게 빠를 것 같은데.
막걸리 한 잔 먹고.
어르신도 지금 아직 완성은 안 하셨는데 요 정도예요. 아직 눈동자를 안 넣었거든요.
잘하셨어요.
비슷하지 않아요?
잘 그리셨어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한 명씩 가면서 볼게요.
아야.
이제 우리 어르신 미련 남았어. 더 하시고 싶어가지고.
그게 알아.
더 하셔야지.
안 이뻐.
자, 이제 떼시고서
내가 이제 80억을 할머니로 만들어 놔야 돼.
이거 이거 꺼먹고 또
여기 자세히 뭐 할 수 있는 거 넣어주시면 돼요.
80억을 할머니로 만들어 놓을 거야 내가. 어. 봐봐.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이제 다른 분 거 제가 가면서 볼게요. 빨리빨리 해서 이제 요 수업은 정리하고 다른 거를 해야 됩니다.
여기 어- 여기 어머님.
음, 아유 느낌 너무 좋은데?
사모님 여기 사모님.
어, 웃는 모습이 너무 좋으세요.
머리카락.
이것도 김금태 어르신 것도 누가 이렇게 예쁘게 해준 거야?
머리카락.
여기도 너무 잘하셨죠? 이거 벽에 집, 집중하느라고 쳐다보질 않아.
놔두세요, 놔두세요.
우리밖에. 자, 어르신들도 네.
아파. 그 쳐다보라고 하지 마, 지금.
사인펜으로 하니까 너무 강해서 얼굴이 이상해요.
아 좋아 좋아. 아니 괜찮아요. 사인펜 해도 괜찮아요. 느낌 너무 좋아요. 자 우리
너무 강해서.
어, 느낌이 강해서 그런데 괜찮아요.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아, 진짜 치사뽕인데
너무 치사.
아니, 와이려를 좀 먹여요, 그러면은.
자.
뭐 아무것도 메뉴를 달라니까 그냥 그런 거지.
어 그런 거는 저기 조만간에 이제 저희하고 조형물하고 이런 거 하실 때 아주 가장 자주 볼 수 있는 우리 여기 중에서 또
예. 팀장님.
철 다루는 솜씨가 아주 최고잖아요. 매일 볼 텐데.
일부러 삐딱선 타.
자, 일부러 일부러 더 그러는 거지.
입이 왜 찢어지고 있어? 입이 왜 자꾸 찢어져? 입이 붕어 입 돼 버렸어.
붕어 붕어 많이 잡으세요.
이야.
붕어 붕어.
어, 붕어 많이 잡아야 돼, 붕어, 붕어.
붕어 잡아가지고 붕어찜 해주세요. 붕어찜 맛있을 것 같아요. 잡는 것만 하시는 거예요?
잡는 거 말하는 거예요? 다 놔줘.
제가
도로 도로 놔주는구나. 자 우리 어르신도 여기다가 사인해 주세요.
탁월하신데요.
자 성함. 네 여기다가 여기요.
여기 얼굴 날짜. 날짜.
요 여기다 해주세요.
내 사인펜으로.
들어? 마음에 들어요?
이 이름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잘 그리신 것 같아.
네.
똑같아.
그럼 위에다 써야 돼?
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액자 액자는 뭐 어쨌든 자
액자 할 때.
방 안에 있는 것보다 와서 이거 하니까 재밌잖아.
이 어르신 거 딴 거 보여드려야지.
이런 거 하니까 재밌잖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기다. 여기, 여기다.
어? 일하는 것도 아니고.
해야지.
또 여기
옷을 최고 화려하게 입으시더라고 우리 어르신은.
예, 컬러 퍼플.
네, 컬러풀해 아주.
주로 베네통
베네통 패션.
네? 유럽 취향이에요. 유럽 유럽 스타일이에요. <laughs> 이태리, 프랑스.
그 자녀들이 센스가 넘치시는 거예요.
어.
우리 어머니 화려한.
2024만 써주세요 여기다가. 2024년.
2024.
아, 요거 요거.
김금자 어르신하고 너무 비슷하시네.
어르신?
연도 연도.
네, 연도. 네. 요거만 쓰세요. 2002 잠깐만요. 저 저가 껴야 돼요. 잠깐.
네.
한번 찍고. 자, 잠깐만요. 저도 여기서.
네, 네.
자, 다 같이 오늘.